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절과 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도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2절까지 하겠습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지금은 은혜를 받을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까르페 디엠이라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오늘을 즐겨라 라는 의미가 있고 또 현재에 충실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과거는 이미 다 지나가 버렸으니 그리 중요하다고는 볼 수가 없고, 그리고 미래는 앞으로 다가올 것이기에 우리 미래를 미리 준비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자면 미래를 충실하게 준비하기 위해서 현재 나의 처한 상황에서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 결과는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프랭크 루즈벨트 대통령의 영부인이신 이런 엘리나 여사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제는 역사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오늘은 선물이다. 그래서 오늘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또 지금 무슨 말을 하고 또 지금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내일이 결정이 되고 미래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하나님께서 이 화목해야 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은혜를 헛되게 하지 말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오늘 봉독했던 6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것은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우리 사도 바울께서 우리 잘 복음을 전했는데 그 전해진 복음이 정착하기도 전에 다른 복음을 가진 사람들이 이 고린도 교회에 와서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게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면 그 구원이 헛되지 않아야 되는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 때문에 구원에 이렇게 흐려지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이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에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죽으심에 참여하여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새로운 관계를 형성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의 결단과 선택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시대 속에도 이 동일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돼서 전하는 이런 이단의 세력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바로 이런 시기 속에 올바른 이런 분별력과 그것을 결단해서 나는 하나님의 이 진실된 말씀으로 살겠다라는 결단과 그리고 선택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3개월 동안 3개월이 넘죠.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우리 6월 24일부터 시작한 락다운이 우리 10월 이제 11일 풀렸으니까요. 자그마치 3개월 반 정도 이렇게 긴 락다운 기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간 동안에 우리 생전 이 호주에서 통행금지라는 게 없었는데 통행금지를 겪어봤고 5km 이상 나갈 수 없는 거리 제한이 있었고 또 교회 출입이 금지되고 일터도 막히고 사업장도 어렵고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를 꼭 써야 되고 집안에 우리 손님이 오면은 안 되고 참 어려운 이런 시기를 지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이 개인적인 결단과 또 무엇을 선택하면서 사셨는지요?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어렵게 지내는 그런 시간 가운데 여러분, 개인적으로 내 자신이 결단한 것은 무엇이고 무엇을 매일매일 선택하면서 사셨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저희 교구 성도님들 우리 매주마다 이 구역 순서대로 전화 심방을 해봤습니다. 각자의 삶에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또 삶에서 특별한 것은 무엇이 있었는지, 백신은 맞으셨는지, 또 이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이런 말씀들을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대부분 성도님들이 답답해 하시면서도 나름대로 집 주변을 산책하시면서 우리 걷고 계셨고, 또 어떤 분들은 가까이 사시는 성도님들끼리 시간을 정해서 모여서 이런 파악을 이렇게 돌면서 많은 말씀을 이렇게 대화를 나누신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르신들 중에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에 3번씩 우리 기도하시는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기도 아시죠? 예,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에 3번씩 기도했다. <coughs> 죄송합니다. 하루에 3번씩 기도했다. 이 자기의 은혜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기도의 삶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어떤 권사님은 우리 이전에 이제 새벽 우리 성전에 나와서 그 기도하는 그 말씀을 듣고 그 기도하는 그 시간에 맞춰서 꼭 일어나셔가지고 우리 영상으로 말씀을 들으시고 꼭 그때 하던 그런 습관대로 기도하고 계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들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 시간에 이 권사님들은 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이 기도의 은혜를 누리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특별한 선택입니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꼭 해야 될 이런 자기에게 주신 그 은혜의 이 시간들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선택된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쁨으로 누리는 이런 놀라운 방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의 관계를 통해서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듣고 바로 저것이 은혜의 삶이다 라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도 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노숙자 우리 구제 사역을 하시는 이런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우리 최일도 목사님, 옛날 아주 오래됐는데 저희 교회에 오셔서 간증을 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그 목사님이 이 노숙자 구제 사역을 하게 된 이런 동기를 소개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1988년 우리 초겨울인데요. 이 겨울, 그러니까 1988년도 초에 그 겨울인데 이 청량리 광장을 지나가다가 한 할아버지가 쓰러진 것을 목격했습니다. 아주 피로와 굶주림에 지쳐서 이런 쓰러진 노숙자로 보였습니다. 최 목사님은 급히 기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이 바쁜 일 때문에 누군가가 돕겠지라고 이 갈 길을 갔습니다. 그런데 일을 다 마치고 다시 이 청량리역으로 돌아왔는데 이 최 목사님이 그 할아버지가 그 밤이 될 때까지 하루 종일 그 자리에 누워 있었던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거나 돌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최 목사님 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언제까지 나를 차가운 이 길바닥에 눕혀놓을 테냐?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서 왜 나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오지 않느냐? 라는 이 책망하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최 목사님은 이 책망하는 말씀을 들으시고 그 삶이 송두리째 바뀌는 이런 변하는 경험을 하게 하십니다. 그가 곧바로 이 버너를 사고 커피를 사서 이 청량리 광장에서 라면을 끓이기 시작했는데 그 냄새를 맡고 그것을 먹고자 하여 몰려든 노숙자가 40여 명이 넘게 되었습니다. 참 얼마나 힘이 듭니까? 이렇게 많은 노숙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그 라면을 끓이면서 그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 밥퍼 목사로서 평생을 살도록 만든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주님과 화목케 하는 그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바로 사명이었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은 그것을 힘껏 감당함으로 이 하나님과 이 구원을 맺어진 그 관계를 은혜롭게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것은 아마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이런 충성된 삶은 꼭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로 내가 은혜를 베풀고 내가 은혜를 받은 만큼 그 많은 이런 그 시간 동안에 은혜를 베풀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내가 하나님 전에 들어오면 어떤 헌신을 하고 충성을 해야 되는가, 이런 그 생각을 깊이 하면서 자신의 그 믿음의 삶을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를 지키는 삶이고 내 구원을 지키는 삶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는 지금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이고 구원을 받을 때라는 말씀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서 49장 9절, 이사야서 49장 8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속 사역을 완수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지금은 구원을 받을 때라는 것입니다. 이 지금이란 개념이요, 옛날 2000년 전에 예수님이 바로 이 십자가의 대속 사역을 하신 그 이후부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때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때. 지금도 이 구원의 때가 계속되고 있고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 구원의 때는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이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써 영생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은혜와 구원의 시기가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지금이 구원의 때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지금이 바로 구원의 때입니다.
여러분, 요즘 내비 따라 성경을 읽죠. 우리 신약 성경 읽기를 하는데 이제 마태복음 24장, 25장을 읽을 때 그런 말씀을 몇 군데 여러분 발견했습니다. 주님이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늘 깨어있으라는 말과 또 기름 준비하고 있으라 이런 말씀을 하시고 주님의 재림은 생각하지 않은 때 오실 것이라는 이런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도적같이 임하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재림하시면 불신자들에게는 우리 구원의 때와 은혜의 때가 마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회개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바로 심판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오늘이 가장 중요한 기회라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은혜를 온전히 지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구원받은 은혜가 헛되게 지키는 삶이 우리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이런 삶이 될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라고 집착하지 말고 그 어려운 시기 속에 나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지켜야 될까, 이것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은혜를 받는 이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주님의 주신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말씀을 읽으시고 그 뜻을 깨우쳐 매일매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깨어 기도하시면서 이 구원의 때를 모르는 안 믿는 이웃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요즘 은혜 받는 찬양이 바로 은혜라는 이런 찬양, 복음성가죠. 이 은혜라는 찬양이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되는지요. 이것을 우리 바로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또 하루에 몇 번씩 되뇌어서 그 찬양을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찬양을 들을 때마다 마음에 얼마나 이 감동이 되는지요. 그래서 오늘 이 은혜라는 찬양 1절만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런 내용이죠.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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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였소 라는 이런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요 계속 듣다 보면은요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르 흐르는 그런 것도 한번 체험해 봤습니다.
너무나 이 찬양이 은혜가 돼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시간에 우리 헛됨이 아니라 그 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그리고 내 삶 속에 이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 전도의 헌신, 또 그들을 보살피는 헌신, 그들을 우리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런 이 헌신의 삶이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중요합니다. 오늘 속에 나는 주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주님께 감사하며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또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